자, 삼 차식 극한의 성질 보조 강의 간단하게 진행하겠습니다. 다음 극한이 두 개 있다고 할게요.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a로 수렴한다고 하고 x가 a로 갈 때 gx가 어, 베타로 수렴한다고 할 때 여기 알파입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limit x가 a로 갈 때 cfx, 에프엑스라는 함수 앞에 c라는 상수가 곱해져 있는 거예요. 그럼 이거는 c를 limit 앞으로 빼서 c limit x는 a로 갈 때 fx 값하고 같아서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알파로 수렴한다 그랬으니까 얘는 알파고 앞에 c가 있으니까 c 곱하기 알파 값이랑 똑같습니다 라는 뜻입니다. 다음 두 번째 limit x가 a로 갈 때 fx 더하기 gx가 자, 쪼갤 수 있어요. limit x가 a로 갈 때 fx 더하기 limit x가 a로 갈 때 gx는 알파 플러스 베타와 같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얘가 알파로 수렴하니까 얘는 알파, 얘가 베타로 수렴하니까 베타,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뜻이에요. 자, 여기는 limit 안에 함수를 두 개를 더해서 극한으로 보내겠다는 뜻이잖아요. 근데 이거를 limit를 분배 법칙 하듯이 이렇게 두 개 나누어서 이것 따로 계산, 이것 따로 계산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. 이거는 이 여기 있는 지금 성질들은 전부 다 얘네 같이 재료들이 이렇게 수렴할 때만 쓸 수 있는 공식이에요. 다음 세 번째, limit x가 a로 갈 때 fx gx. 자, 여기도 보시면은 limit 안에 에프엑스하고 gx 곱한, 곱해진 함수를 극한으로 보내겠습니다 라는 뜻인데 fx 극한이 수렴하고 gx 극한이 수렴하니까 다음과 같은 공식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. limit x가 a로 갈 때 fx 곱하기 limit x가 a로 갈 때 gx. 그래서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니까 답은 알파 곱하기 베타 값이랑 같습니다 라는 뜻입니다. 자, 다음 네 번째, limit x가 a로 갈 때 gx분의 fx. 자, 이것도 되겠죠, 당연히. 자, fx, gx를 나눈 한꺼번에 함수를 극한으로 보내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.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얘 수렴, 얘 수렴이니까 limit를 분배 법칙 하듯이 이렇게 쪼개줄 수가 있어요. limit x가 a로 갈 때 fx 분의 limit x가 a로 갈 때 gx 해서 얘가 알파, 얘가 베타니까 베타분의 알파입니다 라고 하는 거고, 자, 이 경우는 이제 분모가 영이면 안 되니까 당연히 베타가 영이 아닐 때만 쓸 수 있는 식입니다.
베타가 영이면 안 돼요. 자, 그리고 참고로 여기 이 번에서 fx 더하기 gx인데 여기 더하기 말고 빼기일 때도, 빼기일 때도 분배 법칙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요. 자, 얘 재료가 수렴, 재료가 수렴이면은 지금 어, fx 앞에 c가 곱해져 있다는 거는 어떤 함수의 상수배가 됐다라는 거거든요. 상수배. 그래서 이 상수배가 돼 있는 상태는 그냥 숫자 앞으로 그냥 간단하게 빼도 상관없습니다 라는 뜻인 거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 번 같은 경우는 함수 두 개를 더하거나 뺀 극한값은 분배 법칙 하듯이 나눠져서 따로따로 계산하고 더하거나 빼셔도 상관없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. 덧셈 뺄셈이라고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는 함수 두 개를 곱한 거를 극한으로 보냈을 때 얘도 마찬가지로 분배 법칙 하듯이 나눠서 계산해도 된다는 거니까 이거, 이 경우는 곱셈 형태죠. 그래서 곱셈이라고 할게요. 자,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이렇게 limit 이렇게 나눠주는 거 지금 나누기 형태니까 나누기 형태까지 가능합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선생님 이거 원래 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가 아니라 안 되는 이제 그 것들도 있어요. limit는 limit라는 함수는 이렇게 다 되는데 이거는 증명이 어려워요. 증명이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, 그 뭐야, 관념상으로 그러면 되겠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좋겠는데 어, 어, 우리 이거 비슷한 형태가 있어요. 이제 수학원을 미리 학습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시그마 있죠. 시그마 같은 경우는 시그마 C 뭐 에이엔, 이때는 에이엔이라는 수열을 썼었어요. 근데 이 앞에 C가 있다는 거는 에이엔이라는 수열에 C가 곱해져 있다는 건데 이것도 일 번과 같은 상수배 모양이에요. 이거는 이렇게 됐었거든요. 이렇게 C를 앞으로 꺼낼 수 있었어요. 다음 마찬가지로 이거 이 번 형태로 더하기 빼기 형태도 시그마에서 됐었어요. 시그마 에이엔 더하기 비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시그마 에이엔 더하기 시그마 비엔 이렇게 나눌 수 있었는데 시그마 같은 경우는 삼 번, 사 번 적용이 안 돼요. 근데 limit는 삼 번, 사 번 모양이 적용이 되니까 이런 서로 유사한 모양들의 어, 이런 기호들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되고 안 되는지 비교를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극한 성질들 x가 a로 갈 때라고 x가 a로 갈 때라고 지금 다 이렇게 보여줬었고 이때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원래 재료들이 수렴만 한다면 수렴한다면 x가 a 플러스 이렇게 우극한으로 가든 좌극한으로 가든 무한대로 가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든 어쨌든 수렴을 한다면 다음과 같은 일, 이, 삼, 사 번 극한 성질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본강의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